이곳에 체육관 관장 청목님과 승부하려면 테스트를 클리어해야 하는데요. 네, 당근 빠따죠. 비밀 메뉴를 주문하기? 아, 이긴 쪽은 진 쪽에게 힌트를 들을 수 있고 비밀 메뉴를 주문해달라고요? 야, 카운터 뭐야? 요시니스야, 너 카운터 있었구나. 좀 비키세요! <laughs> 저 뭐야? 아니! <laughs> 아, 진짜 이거를 실제로 보다니. 아, 요 녀석인가요, 진짜? 파란색은? 말을 하고 있어! 말을 하고 있어! 이쯤은 식은 죽 먹기라니까? 페라페 포지션인가? 식은 죽 먹기! 식은 죽 먹기! 2인분! 2인분! 2인분, 2인분? 양은? 2인분, 2인분! 맞나보다. 맞나보다. 네. 오! 잠깐, 여기 오른쪽에서 식사하던 사람 있지 않았어? 여기 계신 분들, 저희 둘이 싸웁니다. 어, 뭐야? 너야? 아무 비중 없는 엑스트라일 줄 알았는데. 아, 이 코알라! 코알라 이거 되게 오랜만이네, 이거? 직장인의 자말라. 직장인 절대 안 깬다고? <laughs> 직장에서 자지마. 본인은 회사원이라서 포켓몬을 숙면한다고요? 이거 빗나갔어! 본인의 염원이잖아, 이거. 아, 자고 싶다. 하지만 회사원이라고 해서 맘대로 못 자. 본인의 염원을 담아서 잡은 포켓몬. 힘꺼치기 한 대 맞아도 안 죽겠죠? 아, 하품 개바야. 난 잠깨는 약 먹을 거예요, 이거. 상관없어. 노고치가 아니라 노고고치는 뭐야? 외관이 달라진 게 없는데? 아, 중간이 하나 늘었다고요? 그러네, 좀 큰 것 같기도 한데? 아, 얘도 진화형이 나왔구나, 근데 노고고치. 이거 개센 거 봐라? 가라! 야, 이씨, 그거밖에 안 된다고! 괜찮아. 똥개야. 신속. 아씨.
버티죠? 아씨! 마비 두 번 터지고 내가 진다고? 하늘의 은총. 좋아요. 야, 칼춤 있어? 야, 너 칼춤도 배워? 세상에. 아, 찌르오크야? 야, 치리스 나와라. 네가 해줘야겠다. 이거 찌리스로 바꾼 다음에 찌리스가 쓰러지더라도 저거 킬리아 내보내면 돼. 찌르오크 나오잖아요? 아마 이 찌르오크가 그치 위협이에요? 위협인데 파치리스는 어차피 화력을 믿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어. 전기 2배가 아니라 1배라고요? 아니 어차피 볼 부비부비 썼잖아. 마비 거는 게 목적이죠 뭐. 하웨이의 단골 기술이요? 객기? 어우 다행이야. 이거 한 방에 깨지지 않으면 돼. 와, 객기를 쓰네? 아니야, 애교 부리기. 이거야, 이거. 여기다가요. 봐봐요. 그러면은 이제 얘가 trace 하면서 위협을 쏠 거야. 그러면은 3랭이 떨어지거든요? 네. 그치. 이렇게 하면은 객기로 쳐도 괜찮아, 이러면. 어씨, 근데 겁나 아프다, 이거, 씨. 아니, 뭐야, 3랭! 야, 3랭을 떨고 왔는데 뭐가 이렇게 아파, 씨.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녀석 바위기 때문에 객기 안 먹거든요? 객기 안 먹거든, 이제? 집게 사장님 보여주세요. 괜찮아. 반감이야. 봐봐요! 봐봐요! <laughs> 사실상, 능지의 승리. 어? 나도 최종 진화 어떻게 되는지 좀 보자. 뭐야, 이 녀석은.
넘어가자.
맘에 드냐고요? 저 포켓몬 하면은 사람들 많이 안 보는 거 알아요. 근데 왜 하겠어요? 님들 저 포켓몬 한때는 포켓몬 이퀄 내 인생이었어. 내가 이 얘기를 하면 진짜 안 믿나봐. 이거 알아? 뭔지 알아요 이거? 내가 처음으로 대회 나갔을 때 성적이라 가지고 찍어놨었어. 승률이 11승 3패도 안 되더라고. 저기서 내가 1승만 더 했으면은 토너먼트 올라가는 거였는데 1승을 못 해가지고 탈락했어요. 아, 짜증나. 그러면은 이벤트 스킵도 하게 해주지. 이벤트 스킵은 또 안 돼?
멍멍이 자폭쇼. 위험만 해. 아니야. 멍멍이 자폭쇼 하기는 너무 아깝다. 바꿔. 이 녀석을 내보냅시다. 그래. 걸어주고? 뭐야? 마비 안 걸려? 이런 거대한 애한테는 그게 안 걸리는 건가? 아, 세상에. 아이, 그건 몰랐지. 아, 얘를 꺼내가지고 얘를 희생양으로 삼자. 죽일 수 있으면 해보고? 뭐야, 근데 생각보다. 아이, 도갑정 뿌리면 뭐해? <laughs> 이거 내가 공격을 3냉을 떨고 나가지고 지금 허약하구나. 그러면은 이거 해도 되겠는데? 꼼짝 마시오. 얘로 끝내면 되겠다. 우와, 해저 터널이다. 뭐야? 땅에 기어다녀, 이씨. 보이지도 않게. 아니, 뭐. 아니, 무슨, 아, 진짜. 뭐야, 이거? 아니, 뭔데? 뭔데? 아니, 뭐야, 이게? 아니, 뭐. <laughs> 진짜. 거기에 껴있었구나. 못 움직이고 있었구나. 내가 해방시켜줬어. 다음 생에는 더 좋은 곳에서 태어나려. <laughs> 이제 잡히겠지?
고마웠어. 고마웠어. 얘 은퇴식 치러줘야 되는데. 필요 없나? MC 한방? 포켓몬을 두 마리 내부에서 싸우는 더블 배틀 하게 될 거야. 아, 더블 배틀. 꼴값 뜨지 마세요. 오늘에야말로 꺾어주지 너와의 랩 배틀. 너는 결국 쓰러지지 나한테 비틀비틀. <laughs> 알바에서 대장, 니 라임의 수준은 환장, 니 라임 수준은 환장. 졌으면 집에 나가 지금 당장. 내 이름은 라임, 상냥함 그게 뭐이? 가차없이 터트리지 like a dynamite. 네 알파 실력 내가 알파? 그럴 바에 랩이나 더 열래 플리즈. 완패 참패 낭패. 또 도망치는 거야? 눈 흰자만 남았어. 내가 이상하게 말을 하는 것 같다고? 이건 랩이라는 거야. 깜깜이 여행했지. 갑자기 벼락치지. 상당히 당황했지. 암울한 날이었지. 같은 거 말이야. 무슨 소린지 알겠어? 예? 아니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뭐 너는 포켓몬 트레이너니까 뜨거운 열정 승부에서 보도록 하겠어. 그래요? Ayo. 나는 강아지. 너의 열정은 어린이 잡지 처럼 잘 찢어지지. 일로와. 이거 따라큐가 개호구인 것 같아요. 이 녀석이 지금 그게 없어. 치근거리기가. 더블 배틀일 때는 호구인 놈 있잖아? 호구인 놈이 나오면은 얘 남겨줘야 돼. 설마 그 망망이 진화형이야? 아, 그 망망이 진화형이라고? 촛불이 없어졌네요? 그니까 좀 대왕인데? 주인이다! 내가 주인이라고. 오우, 야! 이거면 끝이잖아, 그러면. 이 녀석 지금 보니까 망망이가 아니야. 이 포켓몬의 원래 이름이 뭘까요? 마티피프야, 설마? 이게 별명이 아니라? 어! 어! 드디어 주워올 줄 아는구나. 기력이 살아났어.